내일 모레 이십오일은 헌법재판소 최종 변론일입니다. 법조 전문가들은 삼월 십일일 전후로 대통령 탄핵 관련 선고가 예상된다고 발표했습니다. 작년 십이월 삼일부터 이어진 삼 개월은 어느 때보다도 추우면서도 그렇지만 동시에 전투력을 다지며 우리가 뜨겁게 뭉쳐서 싸웠던 겨울이었습니다. 언론이 무슨 발표를 하든지 기죽지 말고 방심하지도 말고 뒷심을 발휘해서 끝까지 싸웁시다. 내 주위의 한 명을 변화시키기 위해 우리 최선을 다합시다. 느헤미야 일 장은요, 하나님의 사람들, 이 크리스천이 국가와 민족의 문제를 어떻게 바라보고 싸워야 하는지를 알려주었다면, 오늘 살펴볼 이 이 장은요, 그 힘든 것을 어떻게 해나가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질문하겠습니다. 여기 두 아이가 있습니다. 한 아이는 교회 다녀요. 한 아이는 불신자입니다. 교회 다니는 이 아이는 기도만 하고 공부하지 않아요. 불신자 이 아이는 공부만 하고 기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누구를 시험에 합격시켜야 할까요? 여기 두 카센터 사장이 있습니다. 불친절하고 고객에게 인사도 잘 하지 않는 육십 대 교회 장로님이 운영하는 카센터. 기술 개발하지 않아서 종종 신차 나왔을 때 수리하다가 당황하는 장로님. 근데 이분은 새벽 기도를 꾸준히 출석하고 있습니다. 이쪽은 역시 불신자인데 고객을 친절하게 응대하고 신차가 나오면 구해 와가지고 분해해보고 부품을 연구하고 기술 개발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불신자 사장님이 운영하는 카센터. 어느 쪽 카센터가 사업이 잘 돼야 할까요? 여러분이라면 내 차 고장났을 때 어느 쪽으로 가시겠어요? 느헤미야는요, 둘 다 잘하는 진정한 영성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높은 지위에 안정된 삶이 보장된 인생이었지만 자기만 생각하는 이기적인 영성이 아니었습니다. 조국과 민족의 현실, 그리고 조국의 미래를 위해 아파하고 기도하면서 행동했습니다. 그는 큰 꿈을 꾸었지만 꿈을 꾸는 데서 그치지 않고요, 그것을 실행하기 위해 액션을 취합니다. 보통은 기도하다가 막 감정이 일어나고 눈물도 흘리면, 아, 나는 됐어. 나는 오늘 정말 너무 대단했어. 내가 하나님께 이런 기도를 드리다니, 내가 눈물까지 흘리며 하나님께 기도드리다니, 이제 다 하나님이 알아서 하실 거야.
자기가 느낀 이 카타르시스와 이 눈물로 인해서 고작 한 번 기도하고 나는 정말 잘했다고 느끼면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넘겨버리곤 합니다. 그런데 느헤미야는요, 단회적인 눈물의 기도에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 눈물의 기도를 행동으로 이어붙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한두 번 기도하고 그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내 앞에 열린 문을 두실 때까지 무려 사 개월을 준비하고 기도로 담을 쌓았습니다. 느헤미야 일 장 일 절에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기슬르월에 라고 표현되어 있죠. 그리고 이 장 일 절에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니산월에 라고 기록되어 있죠. 그죠? 기슬르월은 우리나라 현재 달력으로 십일월에서 십이월 사이입니다. 니산월은요, 삼월에서 사월 사이입니다. 유다와 예루살렘 소식을 듣고 비통해서 울고 슬퍼하면서 금식했습니다. 회개와 간구에 기도했던 때로부터 사 개월이 지나서 오늘의 이 사건이 터지는 거예요. 뜨겁게 간절하게 울부짖으면서 기도했는데 느헤미야는 왜 즉시 행동에 나서지 않았을까요? 오늘 본문 일, 이 절을 보면요, 이 사건도 사실 느헤미야가 작정하고 터뜨린 게 아닙니다. 우연처럼 사건이 터진 거예요. 왜일까? 느헤미야는 왜 사 개월 동안 말을 못한 걸까? 첫째, 그만큼 예루살렘 성읍 건설이라는 이 문제가 복잡하고 예민한 문제였습니다. 우리도 살다 보면 복잡하고 예민한 문제를 만나죠. 탄핵 시국을 지나면서 내가 분명 진실을 알고 있는데 쉽게 이 얘기를 꺼내기가 어려운, 그렇게 느껴지는 상대가 있습니다. 크리스천으로서 내가 생명의 복음을 증거해야 된다라는 이 부담은 느끼지만 쉽사리 입을 열지 못하는 그런 관계가 있을 겁니다. 잘못 건드렸다가는, 괜히 말을 꺼냈다가는 본전도 못 건질 것 같은 그런 걱정이 되는 문제들이 있죠. 느헤미야에게 이 문제가 그랬던 겁니다. 예루살렘 성벽 건설은요, 이전에 아닥사스다 왕이 중단시켰던 사안입니다. 이 에스라 사 장에 이 내용이 자세히 나오는데, 느헤미야보다 십사 년 앞서서 에스라가 이 차 유대인들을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에스라는 황폐한 예루살렘과 타락한 유대인들을 보고 개혁을 단행해요. 이방인과 혼인 금지, 우상을 부숩니다. 말씀을 가르쳐서 회개하도록 영적 대각성 운동을 일으켰어요. 그리고 그 일환 중에 하나로 예루살렘 성벽 재건을 시작했습니다. 모두가 한마음이 돼서 공사가 착착 진행되고 있었는데 예루살렘 주위에 살던 이방 민족들이 이걸 시샘하고 긴장하기 시작합니다. 성읍을 재건하면 유대 민족들이 흥왕할까봐 사마리아에 임명된 페르시아 관리들을 매수해서 아닥사스다 왕께 상소를 올립니다.
왕이시여. 유대인들은 유일신 여호와를 섬기면서 그 누구에게도 쉽게 굴복하지 않고 항상 제국의 권위에 반기를 들었던 민족입니다. 이들이 예루살렘 성읍을 재건하게 그냥 두시면 분명 페르시아 왕께 세금도 안 내고 반역을 일으키고 이 제국의 골칫덩이가 될 겁니다. 속히 공사를 중단시키셔야 합니다. 이렇게 상소를 올린 거예요. 아닥사스다 왕 집권 초기라 모든 게 불안정했던 시기이기 때문에 왕도 역사책을 막 뒤집어 봅니다. 바벨론 제국 때부터 유대인들의 저항, 반란이 잦았음. 이걸 확인하고 즉시로 예루살렘 건설을 중단하도록 명을 내립니다. 페르시아 왕궁에서는 누구든 왕이 한 번 결정한 사안을 다시 거론하면 다시 거론한 것 자체가 반역으로 간주됐거든요. 그러니 이렇게 복잡하고 이렇게 예민한 문제이니 느헤미야도 함부로 이 일을 꺼낼 수 없고 기다린 겁니다. 두 번째, 느헤미야에게 이 사 개월의 기간은 세부적으로 준비하고 충분히 기도하는 기간이었습니다. 영성은 기다릴 줄 아는 능력을 포함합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께 인내를 달라고, 오래 참는 성품을 달라고 기도하면서도 지금 당장 기도 응답해 달라고 기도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위대한 일을 이루시기 전에 자주 쉼표를 찍으셨습니다. 모세를 쓰시기 전에 사십 년의 광야 쉼표를 찍으셨고, 이집트 제국과 열방을 구원하시기 전에 요셉을 감옥과 종살이로 십 년 이상 쉼표를 찍으셨으며, 다윗도 왕이 되기 전 광야에서 십 년간 쉼표 기간을 두셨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면서 기다리는 기간은 결코 낭비가 아니에요. 이 기간은 하나님이 나를 철저히 하나님 의존적 존재로 빚으시면서 나의 교만을 꺾으시는 기간입니다. 요나가 큰 물고기에게 먹힌 지점은 바다 한복판이었거든요. 근데 그를 토해낸 지점은 해변가였습니다. 요나가 삼 일 밤낮을 회개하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은 물고기를 이동시키고 계셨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역사의 변화를 내가 느끼지 못할지라도 하나님은 환경을 고치고 계십니다. 언제가 될지 알지 못했지만 느헤미야는 지난 사 개월 동안 인내하면서 꾸준히 기도했고 성벽 재건을 위해 필요한 것들을 철저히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사건이 터지는 거죠. 왕 앞에서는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무표정 안 돼. 쓴 표정, 우울한 표정 당연히 안 돼. 왕이 행차할 때 백성들 고개 숙이죠? 신하들도 왕을 쳐다보면서 고개 빳빳이 들고 왕 보면서 말하는 거 아니에요. 다 머리를 숙입니다. 근데 왕을 쳐다보는데 왕을 가까이 하는데 쓴 표정, 우울한 표정, 사형감입니다. 성심을 어지럽혔다. 이런 죄목으로 목이 날아가는 중죄입니다. 이걸 누구보다 잘 아는 느헤미야가 평소에 이런 실수 저질렀던 적 한 번도 없거든요. 근데 왜 그랬을까요?
오랫동안 이 일로 근심하면서 금식하고 기도하다 보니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잠시 얼굴에 이 근심하는 빛이 나타난 겁니다. 이걸 감지하고 왕이 물어보는 거죠. 여느 신하였다면 목이 날아갔을 텐데 왕이 느헤미야를 대하는 걸 보니까 그가 평소에 왕에게 신임을 얻고 있었다는 걸 알 수 있죠. 하나님의 사람이 세상에서 일할 때 전문성, 성실함, 적극적이면서도 부드러운 대인관계로 평소 인정받고 있어야 합니다. 평소 공부 안 하고 말 안 듣는 학생이 수업 시간에 졸면 저게 커서 뭐가 되려고 저러나, 뒤에 나가서 서 있어! 선생님들이 그럴 수 있죠. 근데 평소 열심히 공부하고 성실하던 학생이 졸면 선생님들 가까이 가서 어깨 토닥이면서 어제 밤새 공부했냐? 이러면서 그냥 넘어가기도 합니다. 왜 그렇죠? 평소 신용이 쌓여 있어야 결정적인 순간에 힘을 쓸 수 있는 겁니다. 저는 우리 교회 형제 자매님들이 직장에서 평소 신용을 쌓고 인정받는 직장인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놀라긴 했지만 왕의 말투와 표정이 자기한테 화난 게 아님을 감지했습니다. 오히려 자신을 향한 염려 섞인 따뜻한 말투에서 하나님이 주신 기회라고 느끼고 지혜롭게 고합니다. 삼 절 왕께 대답하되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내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이 이제까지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사오니 내가 어찌 얼굴에 수심이 없사오리까 하니. 잘 보세요. 느헤미야는 아주 절제되고 지혜롭게 말합니다. 만약 여기서요, 이 순간에 왕이시여 황폐한 예루살렘을 다시 재건하도록 허락하소서. 조금 더 직선적으로 왕께서 전에 금지하셨던 우리 민족의 성을 재건하도록 윤허하여 주옵소서. 제가 그 일로 잠을 못 자서 이렇습니다. 민감한 정치 사안을 이렇게 단도직입적으로 말했다면 오히려 왕의 분노를 샀을 겁니다. 근데 느헤미야는요, 예루살렘을 언급하지 않고 나의 조상의 묘실이 있는 성읍으로 돌려서 표현했습니다. 이게 지혜예요. 여러분, 어느 민족 어느 왕조든 조상의 무덤을 소중히 여기는 법입니다. 일반 가문에서도 그러하지만 특히 왕들은 자기 아버지가, 자기 할아버지가 왕이니까 지금 자기가 왕의 특권을 누리고 있는 거죠. 왕들일수록 조상의 묘실을 매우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게 뿌리고 지키고 보존해 왔기 때문에, 왕권 갈아치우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지금 왕으로 있는 거거든. 왕의 묘실은 내 뿌리이면서도 내 존재의 기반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종묘사직 이러면서 엄청 중요하게 여긴 거예요. 느헤미야는 왕이 공감할 수 있는 언어를 끌어와서 말한 겁니다. 내 조상들의 묘실, 이것이 불탔다. 지혜롭죠. 또 현재 자기가 왕이니까 종묘사직을 가꾸고 크게 짓고 막 이렇게 하는 거지, 다른 왕조가 들어서 그럼 이거 아웃이고 잊혀지기 마련이거든요. 관심 없어요.
그런데 느헤미야는 왕도 아니고 망한 나라 백성인데 망한 나라 포로 삼 세가 지난 왕조를 귀하게 여긴다? 이런 신하를 보면 왕이 얼마나 부럽겠어요. 근데 지금 왕의 입장에서 그런 거예요. 아니, 망한 나라 포로 삼 세가 지난 왕조를 아직도 기억하면서 그 왕조 망한 것 때문에 그 왕조를 기억하면서 가슴 아파하고 울고 다시 재건될 수 있도록 저렇게 마음 아파하고 있다고? 자기도 바벨론 무너뜨리고 올라온 왕조죠. 페르시아가요. 그죠? 자기도 망할 수 있다는 거 알아요. 역대 왕들은요. 근데 내가 망했을 때 여전히 내 왕조의 복권을 바라면서 가슴 아파하는 신하가 있다면 이 얼마나 고맙겠습니까? 이런 공감 포인트를 가지고 말하는 거예요, 왕한테. 지혜죠. 이거 하나님이 주신 지혜입니다. 많은 경우에 옳은 이야기를 잘못된 방법으로 지적하듯이 말해서 일을 그르치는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일을 이루는 게 중요하지 보스를 자극할 필요는 없거든요. 보스, 당신이 전에 앞뒤 정황 제대로 알아보지도 않고 성급히 결정해 버려가지고 내 민족, 내 조국 성읍 재건이 무산됐어요. 왕의 눈앞에서 먼 저 지방 관리들은 원래 토착 세력들이랑 유착해가지고 일을 처리하는 게 뭐 하루 이틀 일입니까? 왕도 일정 부분 잘못이 없다 할 수 없습니다. 그때 진상은 이렇습니다. 암튼 이제라도 아셨다면 예루살렘 성읍이 다시 재기될 수 있도록 당신이 내린 명령을 번복하여 주십시오. 팩트를 말하더라도 이렇게 지적하면서 왕의 심기를 건드리면서 옳은 말일지라도 잘못된 방법으로 지적하듯이 그렇게 말했다면요, 일이 어떻게 됐을까요? 하나님의 사람 느헤미야는 평소 기도하면서 기다려왔기 때문에 절제되고 지혜로운 언어로 왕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즉시로 왕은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라고 묻죠. 느헤미야는 왕의 권위에 충분한 존경과 예의를 표현합니다. 겸손해요. 오 절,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고 종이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얻어 싸우면, 저와 여러분이 품은 소원이 선하다면, 내가 가진 것이 진리고 내가 진실을 전하는 것이라면 그것을 표현할 때 더더욱 겸손하고 부드럽게 해야 합니다. 왕은 자기 측근이기 때문에 이미 느헤미야 신상 파악이 돼 있을 거예요. 그가 유대인 이민자 삼 세라는 거 왕도 알아요. 예루살렘 공사 이거 중단시킨 게 아닥사스다 왕이라는 거 느헤미야도 알아요. 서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런 예민한 사안을 들고 나온 느헤미야의 이 용기에 왕이 감탄했을 거고, 동시에 왕의 입장을 충분히 고려해서 부드럽고 겸손한 언어로 아뢰는 이 태도에 왕은 고마웠을 겁니다.
육 절. 그때 왕후도 왕 곁에 앉았더라. 왕이 내게 이르시되 내가 몇 날에 다녀올 길이며 어느 때에 돌아오겠느냐? 왕이 나를 보내기를 좋게 여기시기로 내가 기한을 정하고. 느헤미야는요, 마치 기다렸던 것처럼 입에서 치밀한 계획이 착착 거침없이 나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에게 기회가 주어지지 않아서 그렇지 기회만 오면 난 잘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근데 막상 기회가 주어지면 우물쭈물 허둥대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왜죠? 기회가 안 온다고 평소 딴짓만 했지 기회가 올 때를 전제하고 준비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는 이유는 직장이든 친구든 그들이 들을 준비가 안 돼 있어서 그래. 그들이 나한테 묻지 않아서 내가 대답할 기회가 안 와서 그렇지 그들이 들으려 한다면 나는 언제든지 복음 전도할 준비가 돼 있어. 진짜요? 지금 내가 진실을 말할 사람이 없어서 그렇지 내 주위 사람이 들을 마음이 없어서 그런 거지 나는 이 탄핵과 관련해서도 얼마든지 말할 걸 준비하고 있어. 막상 말할 수 있는 기회, 전할 수 있는 기회가 왔을 때 그들의 질문에 어버버하지 않을까요? 베드로는요, 너희 속에 있는 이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들에게 대답할 것을 예비하라 했습니다. 어떻게? 항상 예비해야 돼. 근데 또 어떻게 예비해야 돼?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라. 지금 느헤미야가 이 태도죠. 항상 준비되어 있어요. 왕이 무슨 얘기를 딱 꺼내면 난 즉시로 착착착 말할 수 있다. 말 꼬이지 않고. 근데 어떤 태도로 갔어요? 온유하고 겸손한 태도로. 근데 또 어떤 태도였어요? 이 절에 보니까 크게 두려워하여. 내가 말 꼬이거나 실수하거나 내가 왕의 기분을 상하게 하거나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하지? 주의한 겁니다. 절제되고 지혜로운 언어. 항상 예비하는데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이게 느헤미야 얘기입니다. 우리는 말 꼬이지 않게 그들의 질문에 대답할 수 있도록 잘 준비되고 있습니까? 탄핵 관련, 그리고 우리의 평생의 과업인 복음에 관해서 우린 준비되어 있는 사람입니까? 내가 그들이 어떤 질문을 했을 때 충분히 지혜롭게 답하지 못해서 그래서 열린 문을 놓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종종 우리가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서 상대 탓할 때 있죠. 제가 들을 마음이 없었던 거야. 나는 이 정도 답변을 잘했어. 근데 그 이후에 집에 돌아와서 혹시 양심이 좀 찔려가지고 복음 관련 서적들도 좀 읽어보고, 아, 내가 그때 이렇게 답했으면 어땠을까? 이런 예화로 답변해줬으면 좀 더 부드럽지 않았을까? 걔가 계속 걸려있는 부분이 이 포인트인데 내가 이거에 대해서 바로 답을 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왜? 그 기회 다시 오지 않을 수 있거든요.
느헤미야는 즉시로 막힘없이 답했죠. 이게 굉장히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좋은 분위기거든요. 지금 왕후가 곁에 있었더라 이렇게 표현돼 있죠. 이거 다 하나님이 이 정황을 세세하게 우리에게 표현해 주신 거예요. 이 왕후가 있다는 얘기는 그게 어떤 어전회의 같은 게 아니란 얘기예요. 왕후는 어전회의나 정치 관련 사안의 문제를 다룰 때 있지 못하게 돼 있거든요. 왕후랑 있다는 얘기는 사적인 자리, 편안하게 왕후랑 같이 식사하는 마음이 누그러진 상태라는 거예요. 이 포인트죠. 이 분위기. 지금이야 왕후랑 둘이 있는 사적 공간에서 일에 스트레스 없이 신하와 파워게임하는 그런 긴장감 없이 기분이 좋으니까 이렇게 말하지. 언제 마음 바뀔 줄 알아. 역사에 따르면 아덕사스다 왕은요, 성정이 매우 폭압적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성질을 마구마구 부리는 왕이었다는 거죠. 이랬다 저랬다 그냥 갈아엎고 죽이고. 왕이 호의를 베풀어 줬을 때 전하, 말미를 주시면 필요한 제반사항과 기한 등을 정리하여 올리겠나이다. 이랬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나중에 다 정리하고 그제서야 정리하고 막 준비하고 뭐뭐 필요하고 기한은 얼마 걸릴 것 같고 막 이걸 다 정리하고 나서 며칠이 지난 다음에 왕께 와서 주섬주섬 말하려고 하는데 거기에 다른 신하들이 있어. 왕과 신하들은 늘 밀당처럼 파워게임을 하죠. 왕이 막 심기가 안 좋아. 아, 이 분위기 때 얘기했다가 아, 지난번에 그래도 전에 허락하듯이 얘기했으니까 되겠지 하고 줬다가 야, 이거 이거 빼. 기간이 너무 길잖아. 아, 다시 생각해보니까 그 분명히 내가 전에 안 된다고 어인을 찍었던 거더라. 야, 없던 걸로 하자. 어떻게 돼? 왕 마음 바뀔 수 있죠. 도장도 안 찍었어. 그냥 말로만 한 상태잖아 지금. 마음 열렸고 준비됐을 때 확실하게 해야죠. 왕 도장 찍어주십시오라고 얘기하잖아요. 바로바로. 뭐뭐 해야 되는지 딱딱딱 얘기를 하잖아요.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첫째, 각 지방 총독들에게 느헤미야를 도우라는 조서를 써주십시오. <laughs> 성읍 건축에 필요한 목재를 왕의 산림에서 베어갈 수 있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예루살렘 근처에 왕의 삼림을 맡은 사람은 이름이 아삽입니다. 이것까지. 조서 쓸 때 뭐라고 하겠어요? 산림 감독자 아삽은 오, 내 이름 딱 지명했네. 그럼 나는 무조건 도와야 되는 거야. 기도한다는 교인들이요, 신앙을 앞세워서 자신들이 해야 할 일을 게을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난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의 마음을 알아서 여시고 내가 말을 조잡스럽게 해도 내가 말을 좀 어리버 어버버 대도 하나님이 그의 마음을 완전히 바꾸셔서 일을 처리하시기를. 근데 성경은 둘 다 하고 있다니까요. 대답할 것을 미리미리 항상 준비하되 온유한 태도로, 겸손한 태도로, 그런데 두려운 마음을 품은 채. 성경은 둘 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이 하실 거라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엎드려야 됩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진심이어야 돼요. 동시에 내가 해야 될 바를 충실하게 세부적으로 준비해야 합니다. 왜? 하나님이 그 기회 열어주실 테니까. 언제 하나님이 열린 문을 내 앞에 두실지 모르니까 그때를 위해서 우린 준비해야 되는 겁니다. 느헤미야는 둘 다 하는 사람이었죠.
일이 잘 진행이 됐습니다. 하나님이 다 은혜로 이 일을 될 수 있게 해주셨어요. 근데 이때 우리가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챌 수 있죠. 느헤미야는 어떻게 합니까? 치밀하게 준비하고 기도했지만 왕이 이 모든 일을 들어준 것은 하나님의 도우심이었다. 우리 지난주에 봤습니다. 잠언 이십일 장 일 절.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봇물과 같아서 그가 임의로 인도하시느니라. 이 현대인의 버전으로 우리 외웠었죠. 현대인의 성경 버전. 여호와께서 왕의 마음을 다스리시며 그 생각의 방향을 도랑물처럼 마음대로 바꾸신다. 여호와께서 왕의 마음을 다스리시는데 도랑물처럼 임의로 마음대로 바꾸신다. 느헤미야가 이걸 증거하고 있죠. 내가 잘해서라고 하지 않았어요. 팔 절 하반절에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고. 느헤미야는 왕 앞에서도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도 진실되고 겸손함을 잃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느끼기에 세상은 충분히 악하고 강합니다. 우리를 압도합니다. 그러나 이걸 핑계로 그 뒤에 숨지 맙시다. 우리가 세상을 주목하고 내가 진실을, 내가 복음을 전해야 될 사람, 이 사람을 크게 보면요, 우리가 한 달란트 받은 사람처럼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땅에 묻어두는 실패로 끝날 겁니다. 세상이 얼마나 강하냐, 내 앞에 있는 사람이 얼마나 어려운 사람이냐, 얼마나 고집스러운가를 묵상하는 게 아니라 내가 섬기는 하나님, 내가 믿는 하나님이 얼마나 크고 두려우신 분인가. 사람의 마음, 특히 왕의 마음까지도 임의로 바꾸실 수 있는 위대한 분이심을 묵상합시다. 내가 느헤미야처럼 진리의 편에 서서 조국과 민족을 위해 기도하고 성실하게 자신을 준비시킨다면 하나님은 분명 내 앞에 열린 문을 두실 겁니다. 우리가 이번 주, 다음 주 하나님이 내 곁에 두신 어떤 사람, 정기적으로 자주 만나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 열린 문을 열어주십시오. 상대의 마음을 준비시켜 주시고 내가 말할 바를 준비하겠습니다. 박주현 변호사 쇼츠에 올라온 일 분 삼십 초짜리 여러분 보셨습니다. 저거 풀 버전은 한 시간 사십 분이거든요. 영상들도 보여주시고 사진들도 보여주시고 어떤 증언들이 있었는지 다 보여주세요. 근데 일 분 삼십 초짜리 들으니까 막 좀 울컥하죠. 저분의 어떤 진정성. 저는 제 아들이 베네수엘라에 사는 그 아이들처럼 베네수엘라 아이들의 꿈이 뭔지 아십니까? 자기 나라를 탈출하는 것입니다. 아니 어떻게 꿈이 자기 나라 탈출이냐. 저는 제 아들이, 제 자녀들이 이 나라를 탈출하고 싶은 그런 마음을 갖게 하는 그런 나라 만들고 싶지 않습니다. 어, 그러면서 어, 저거 강연의 끝부분이거든요. 한 시간 사십 분 강연의 끝부분인데 이분 얼마나 진정성 있는 거예요. 끝부분에서 보통 한 시간 넘어가면 말하는 사람도 좀 이게 늘어지고 이렇게 톤 다운되고 그러잖아요. 마지막에 눈물 나오잖아. 진정성이죠. 내가 관심과 마음을 어디에 둬야 되는지, 내 마음의 전투력, 이 전의를 다지는 거죠. 나라가 이렇게 기울었구나. 나 근데 지금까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구나.
총칼 들고 싸우기 전에, 그런 날이 오기 전에 손가락 혁명군으로 싸우는 거예요. 그냥 눌러주고 구독, 좋아요 누르고 댓글도 달고. 아까 시작할 때 질문했죠. 기도만 하고 공부 안 하는 학생. 공부만 하고 기도 안 하는 학생. 하나님이 시험에 누구 합격시켜야 되죠? 저와 여러분의 양심이 그 답변 알고 있습니다. 새벽 기도는 가시지만 불친절하고 신차 나왔는데 뭐 부품이라든지 기술 개발 안 하는 장로님, 하나님은 안 믿지만 젊은 한 사십 대 카센터 사장 친절하게 응대하고 끊임없이 기술 개발하고 부품 연구해. 그래서 신차 들어와도 버벅대거나 당황하지 않고, 아 이거 전에 다 까봤는데 이거 아, 딱 보니까 이거 문제네요. 금액은 어느 정도 나올 겁니다. 이틀 뒤에 오세요. 완벽하게 해놓겠습니다. 막 자신 있게. 여러분 어느 카센터 가겠어요? 하나님이 어느 카센터에 복 주셔야 됩니까? 우리 답변 알고 있죠. 우리 기도해야 합니다. 근데 기도만 하고 아무것도 안 하면 우리 앞에 질문에 대답했던 거랑 반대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 분명히 나를 통해서 한 사람 바꾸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 기다리고 계신지도 몰라요. 근데 내가 너무 어버버대. 자료 뭐 하나도 정리된 게 없어. 입을 열면 아 근데 좀 그냥 그런 것 같아. 이걸 넘지 못해. 하나님 쓰실 수가 없습니다. 괜히 말 한마디 했다가 오히려 일만 더 그르치게 될 수도 있으니까. 근데 그러니까 나는 가만히 있겠다로만 계속 살지는 말자, 말자고요. 그건 크리스천의 바른 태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건 회개입니다. 변화입니다. 아, 느헤미야가 이렇게 살았구나. 느헤미야가 둘 다 했구나. 느헤미야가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하나님이 느헤미야를 통해서 오늘 내게 말씀하고 계시구나. 나도 기도해야겠다. 나도 움직여야겠다. 나도 철저하게 준비해야겠다. 내가 하나님께 쓰임받으리라. 나도 간증을 가지리라. 이렇게 꿈꾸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